첫 공개 활동으로 최근 출간한 국민이 먼저입니다. 북콘서트와 함께 대학생들을 만났습니다. 한 전 대표님, 70일 만에 첫 행보에 고민이 있었을 것 같은데 이렇게 잡으신 이유가 어디에 있나요?
먼저 대구방송에서 불러주셔서 고맙게 생각합니다. 사실 제 첫 번째 일정은 제2연평해전과 관련한 유족들이 마련한 연극이었거든요.
연극 보셨죠?
그 이후 행보하고 비슷합니다. 청년과 안보, 보훈, 그것이 사실 제가 대단히 중시하는 정치의 영역이고요. 그 초심으로 돌아간다는 생각으로 청년들을 만나고 그리고 안보와 보훈의 영웅들에 관한 마음을 기리는 일정을 정했습니다. 따뜻하게 맞아주셔서 저도 아주 뜻깊게 좋은 시간을 가졌습니다. 대통령께서 심신이 많이 지치시고 힘드셨을 것 같은데요. 이제 건강 챙기시고 그리고 방어권을 충분히 행사하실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법은 만인에게 평등해야 합니다. 대통령이라고 해서 더 불이익한 처우나 대우를 받아서는 안 되는 것이죠. 그러니 법원이 절차상 문제가 있다고 판단했다면 구속 취소는 당연한 겁니다. 아울러 이런 혼란을 초래한 공수처는 폐지해야 마땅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윤 대통령 얘기가 나왔으니까요. 현재 입장이 궁금합니다. 미안하게 생각한다고 밝히셨는데 어떤 의미신지요?
대통령님과 저는 오랜 세월 동안 많은 일을 같이 겪은 사이잖아요. 제가 어려울 때 대통령님이 많이 도와주셨고, 저도 대통령님이 어려울 때 또 굉장히 진심으로 대통령님을 도왔습니다. 알려지지 않은 얘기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저희는 오래된 사이고 깊은 사이죠. 제가 계엄과 그 계엄 이후의 사태를 겪으면서 했던 선택들이 제 개인적으로 그리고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정말로 괴로운 일이었어요. 저는 윤석열 정부가 성공하기를 어느 누구보다 더 바랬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또 공인으로서 그리고 국민을 먼저 생각해야 되는 정치인으로서 굉장히 고통스러운 결정을 할 수밖에 없었어요. 뭐 그건 또 그렇지만 또 인간적인 마음에서는 제가 왜 마음이 아프지 않겠어요. 오늘도 석방 결정이 났는데요. 심신이 많이 힘드실 텐데 잘 추스리시고 잘 방어권을 제대로 행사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마음입니다. 진심이고요. 어려운 문제입니다. 그렇지만 어려운 선택에서 저는 그래도 국민을 먼저 생각해야 하고, 그리고 나라의 장래를 길게 봐야 하고 보수의 장래를 길게 봐야 한다는 어려운 결정을 했습니다. 어려웠습니다.
최근 행보를 조기 대선을 염두에 둔 행보로 보는 것이 대체적인 시각입니다. 지금 이 시점에서 정치활동을 재개한 이유를 설명해 주신다면요?
저는 정치를 중단한 적은 없었어요. 다만 계엄 사태 이후에 한 2달 이상을 많은 생각들을 하면서 보냈습니다. 제가 했던 정치들을 곱씹어봤고, 제가 좀 더 잘할 수 있는 부분이 많았는데, 아니면 또, 이 부분은 좀 제가 부족했다는 부분들이 너무 많이 보였고요. 그 부분들을 하나하나 짚어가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런 과정에서 고계엄 이후에 한 열나흘 정도의 시간을, 사실 그거는 저 말고는 잘 모르는 부분들이 많으실 거거든요. 어떻게 보면 역사를 기록한다는 의무감으로 책을 하나 썼고요. 그 책이 나오는 시점에 책을 소개해드리는 겸해서 이렇게 국민들을 뵙게 됐습니다.
대구 경북은 한 전 대표에겐 각별한 의미가 있을 것 같은데요. 지금 한 전 대표에 대한 TK 민심은 어떻다고 스스로 보고 계십니까?
제가 법무장관 할 때 그 동대구역에서 금요일 날 그렇게 그 기억이 나요.
예, 예, 사진 찍던 모습, 예.
저는 그때 제가 그렇게 느꼈거든요. 아, 내가 정치를 하게 되는구나 라는 식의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제가 어디 가서 정치적 출생지다라는 말을 쓴 적이 있는데요.
네.
그만큼 각별합니다. 그리고 저는 보수 정치인이기 때문에 보통 보수의 심장이라는 말을 쓰지만 저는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적에게 한 번도 이 대구 경북을 내준 적이 없잖아요. 그만큼 대한민국 최후의 보루이고 대한민국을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유지하는 기둥 같은 곳이죠. 그런 면에서 저는 존경심과 고마움을 갖고 있습니다. 계엄, 우리가 정말로 어렵게 배출한 대통령의, 우리가 바치는 대통령의 계엄을 제가 앞서서 저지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있었던 일들도 제가 어렵게 어렵게 선택한 것인데 그 과정에서 저는 대구 경북에 있는 우리 시민들의 생각을 많이 해서 제가 굉장히 비난을 받을 수 있고 비판을 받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했는데 그런 점에서 저는 좀 죄송하게 생각하고 마음의 상처를 드린 점에서 정말로 죄송하게 생각해요. 그렇지만 저는 결국은 그게 우리 보수를 궁극적으로 살리고 대한민국을 지키는 길이 아닐까 생각해요. 대구 경북이 과거에 진짜 대한민국이 어려울 때 대한민국을 지켰던 것처럼요. 언젠가는 제 마음을 알아주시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갖고 있습니다.
그 최근 발표되는 여론조사를 보면 만약 조기 대선이 현실화할 경우에 국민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어려운 선거를 치를 수밖에 없어 보입니다.
예.
어떻게 전망하시는지요?
저는 그 최근 발표되는 여론조사를 또 이렇게 봅니다. 지금 광장에 나오고 대구 경북의 많은 우리의 시민들이 생각하시는 거는 이재명이라는 대한민국에서 가장 위험한 사람이 이 대한민국을 정말 위험한 곳으로 만들고 망하게 만들지 않을까에 대한 어떤 불안감과 그걸 막아나겠다는 애국심 때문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사실 그 마음은 저도 똑같습니다. 그런데 최근 나오는 여론조사들을 보면 이재명 대표의 한계가 너무 명확해요. 탄핵을 찬성하는 비율이 있고 민주당을 지지하는 비율이 있는가 하면 이재명을 지지하는 비율이 있을 때 이게 다 이런 부등호가
네.
쳐지죠. 그러면 이재명 대표라는 그 분이 얼마나 위험한 사람인지 이 점에 대해서 많은 국민들이 이해하고 있다고 생각해요. 뭐 참고로 말씀드리면 저는 이재명 대표가 나쁜 사람이라는 얘기를 더 이상 안 하려고 합니다. 그건 아시잖아요, 다들. 그런데 그것만 가지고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이재명 대표가 대한민국에 정말 위험한 사람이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막아야 하는 것이고요. 그런 여론조사 상황들을 보면 합리적이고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제대로 뭉친다면 이재명 대표는 언제 선거가 있든 간에요. 선거에서 절대 이길 수 없습니다. 저는 그렇게 확신합니다. 오히려 저는 그 최근 보이는 여론조사에서 그런 점들을 봅니다.
끝으로 이제 조기 대선 얘기를 많이 현실화한다면 예. 당내 경선이 있을 텐데 그 당내 시선이 그렇게 곱지 않은 게 현실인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좀 보관이 있으신지요?
우리 보수정당은 자유민주주의 정당이고요. 다양성을 허용하는 정당이죠. 진짜 45년, 44년 만에 계엄이 있었고 앞으로 100년 동안 이런 일이 있지 않아야 하죠. 그럴 만한 큰 일이 있었던 거잖아요. 그 과정에서 많은 의견들 그리고 많은 의견들이 대립이 나오는 것은 자연스러운 겁니다. 그게 갈등이 큰 것이 우려스러운 점도 있지만 결국은 이런 과정을 거쳐서 우리가 통합과 화합의 한 힘을 발휘할 수 있는 과정이 될 거라고 저는 믿어요. 우리 보수는 늘 그래왔잖아요. 늘 어려울 때 길을 잘 찾아왔고 그 길을 한마음으로 열어왔죠. 저는 지금도 우리가 그 과정에 있다라고 믿습니다.
끝으로 대구 경북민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릴까요?
저는 대구 경북민들을 존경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땅을 한 번도 적에게 내주지 않았고요. 그리고 대한민국이 진짜 어려울 때 대한민국을 지켜왔죠. 그 마음으로 저도 제 마음을 보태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